과연 두 팀들이 승점을 얼마만큼 가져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삼 위까지 이제 진출할 수 있는 그 방편을 어, 팀들에서 이제 구색을 갖춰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자팀에서는 이제 일 위를 기록하게 되면 사 강 직행을 하게 되고요. 이, 삼 위 팀은 이제 한 경기씩 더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가장 중요한 임무를 맡은 선수는 대구북구청의 신순철 선수입니다.
이제 리드오프 역할을 톡톡히 해줘야지 될 신순철 선수이고요.
네,
어, 청소년 대표 및 이제 국가대표 상비군도 어, 역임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순철 ten pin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나름 초구서부터 이제 자기만의 존을 지금 확실하게 이제 통과를 시킨 것 같은데요. 어, 핀 액션에서 어, 본인이 생각한 만큼 스트라이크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신순철 선수도 이천십육 년부터 대구북구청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어, 벌써 이제 횟수는 육 년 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ten pin이 남아있는 상황. 일단 깔끔하게 좀 처리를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본인 스스로도 깔끔하다고 하는 볼링을 한다고 구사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깔끔하네요.
네, 나이스 스페어.
스페어로 출발합니다.
네, 나이스 스페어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볼링협회에서는 김한규 선수가 가장 중요한 임무를 오늘 경기에서 맡게 됐습니다.
그렇죠. 김한규 선수.
이제 올해부터 세종시 볼링협회와 함께하게 됐고요.
예, 세종시 볼링협회에서는 책임감이 강하고 침착하다고 이렇게 평이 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와 십육 년도에는 다수의 대회에서 우승을 할 정도로 경험을 많이 쌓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본인 스스로가 회전이 아주 좋은 선수라고 이제 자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조구 마찬가지로 ten pin이 남았습니다.
예, 대구의 신순철 선수랑 마찬가지로 어, 왼손 오른손이지만 남은 핀은 ten pin이 남았습니다.
김한규 선수의 좌우명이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좌우명을 갖고 있는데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한다는 증거겠죠.
<laughs> 그렇죠. 대구의 이태주 감독이 아마 어, 노력에 노력을 하는 선수로 어, 평이 나다 보니까 믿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한규 선수도 마찬가지로 일 프레임에서 스페어로 출발합니다. 양팀 일단 출발은 똑같았어요.
네, 똑같습니다. <laughs> 경기의 중요성들을 알고 있는데 여튼 게임이 어떻게 풀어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승점 육 점이 걸려있고 어, 삼 위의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사 인조 경기 기선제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 프레임 대구북구청은 주장 최석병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하체를 들어간 최석병 선수이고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최석병 선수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볼링협회는 이 프레임 성백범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자, 안정적인 플레이를 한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자세 또한 부드럽고요.
그리고 책임감이 상당히 강하다고 또 이 강양구 감독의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본인 스스로 투구를 하면서 어, 어, 얼마나 부드럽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프레임 성백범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성백범, 어, 일 프레임 김한규 선수와 똑같이 ten pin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본인 스스로는 지금 라인업을 제대로 한 것 같은데 핀 액션에서 지금 쳐주지를 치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ten pin을.
아, 예.
아웃사이드로 한 보드 정도만 좀 나가면은 치고 들어가는 임팩트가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싶네요.
일단 첫 투구를 토대로 계속해서 좀 이 레인의 파악을 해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ten pin이 남아있는 상황. 성백범 선수의 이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다음 순서에는 나름 스탠스 조절을 조금 할 것 같기도 하고요.
ten pin 처리하는데 문제는 없었습니다.
예, 무난히 처리 잘 했습니다.
네, 일 프레임에서는 같았던 양팀의 스코어, 이 프레임에서는 대구 북구청이 최석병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조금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예, 한 핀 정도 앞서고 있죠.
자, 이어서 삼 프레임 대구 북구청은 베테랑 최기봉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팀의 맏형이기도 하고요. 미국 피비에이의 토미 존슨을 어, 실력을 굉장히 존중한다고 어, 말하고 있어요. 본인 스스로.
그렇습니다.
자, 최기봉 왼쪽으로 약간 쏠리게 되면서 일곱 개의 핀이 넘어갑니다.
예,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인사이드 쪽으로 어, 투구가 돼서 어, 좀 깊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삼, 아, 삼 번, 육 번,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세 개의 핀이 남아있는 상황. 두 번째 투구 최기봉 실수 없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페어 처리는 깔끔하게 해줬고요.
그리고 세종시 볼링협회 이영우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이영우 선수도 이 구십칠 년생 상당히 어린 선수지만 어, 굉장히 대담하고 묵직함을 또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그렇죠. 아, 볼 스피드도 굉장히 좋고요.
예.
안정적인 플레이를 나름대로 이제 구사를 한다고 저 강양구 감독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세종시 볼링협회 주장을 맡고 있는 이영우. 오늘 이 경기 이영우 선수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그 첫 번째 투구를 스트라이크로 연결하는 이영우 선수입니다.
예, 강양구 감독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쳐줬습니다.
네.
어, 라인업 자체도 자기 이제 지금 볼이랑 매칭이 확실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영우 선수가 세종시 볼링협회 사 인 경기 첫 번째 스트라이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자, 사 프레임은 박민수 선수가 대구북구청의 네 번째 주자로 나섭니다.
네, 대구 북구청의 두 번째 형이죠. 마탱형으로 얼마만큼 대구 출신으로서 얼마만큼 열심히 잘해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박민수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자, 어, 자기가 원했던 만큼 어, 스탠스 조절이라든가 어, 자기가 라인 구상하는 이미지를 그린 대로 스윙을 해서 스트라이크를 냈습니다.
네. 박민수 선수가 최석병 선수에 이어서 대구 북구청의 두 번째 스트라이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어서 세종시 볼링협회는 정동익 선수가 사 프레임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정동익의 투구. 아, 좀 어려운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아하. 자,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아웃사이드로 해서 좀 더 한 두 보드 정도, 세 보드 정도 좀 아웃사이드로 빠진 것 같아요.
네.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집중력이 상당히 좋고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는 성격이라고 강영구 감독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어, 정확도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어, high-low가 적은 선수라고 이제, 어, 본인 스스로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는 두 개의 핀을 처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오픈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아쉽죠, 지금.
팽팽했던 흐름 속에서 오픈 프레임이 나오게 되면서 균형이 대구 북구청 쪽으로 넘어갑니다.
어, 네, 앵커로서의 역할을 좀 했, 해줬어야지 되는데 세종시 볼링협회 정동익 선수 스플릿이 나서, 어, 점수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차이가 좀 생기게 됐고요. 자, 이어서 다시 신순철 선수가 어프로치에 섭니다. 일 프레임에서는 초구에서 아홉 개 핀이 넘어갔었던 신순철. 좋아 보이는데요. 신순철!
네.
파워풀, 파워풀한 스윙과 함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국가대표 상비군을 역임했던 선수만큼 기량이 확실하게 라인업, 자기 라인업을 철저하게 설정을 해서 스트라이크 팀 더블을 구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더블을 완성했던 대구 북구청. 이렇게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됐고요.
그렇죠?
김한규 선수도 일 프레임에서는 마찬가지로 한 개의 핀을 남겨놓고 초구에서 아홉 개의 핀을 처리했습니다.
자, 세종에서의 어떤 리드보드 역할을 꼭 해줘야지. 지금서부터 떨어지면 안 돼요. 오 프레임부터.
네. 김한규 출발합니다. 김한규 스트라이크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자, 스타트를 해야지 돼요. 세종시 볼링협회. 지금, 어, 스코어가 한 이십 핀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네. 릴리스의 리프팅까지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이제 경기의 절반이 흘렀기 때문에 아직 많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남았죠.
다시 주장 최석병 선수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덟 개의 핀이 처리됩니다.
첫 투구 때는 레인을 잘 읽은 것 같은데 지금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조금 안쪽에 떨어졌어요.
최석병 선수도 이천구 년부터 대구북구청 유니폼을 입고 있으니까요. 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한 팀에서 꾸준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 최석병 선수가 어, 또 쌍둥이 아빠예요.
네.
<laughs>
<laughs> 최석병 남은 두 개의 핀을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팀 내에서 좀 더 화이팅들을 좀 해줘야지 되고, 세종시는 특히 또 더, 어, 팀워크를, 어, 활용을 잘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성백범 선수도 이 프레임에서는 초구에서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렸고요. 일단 어느 정도는 좀 레인 파악을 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라인업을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육 프레임 성백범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큰 앵글 그리고 스트라이크.
예, 더블, 팀 더블을 기록하고요.
예. 이렇게 되면 성백범 선수가 이 프레임에서의 결과를 토대로 라인을 조금은 수정을 하게 되면서 어, 상당히 좋은 스윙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인사이드 아웃으로 충분히 자기가 만족할 정도로 뽑아주고요.
네.
어, 브레이크 포인트를 지나면서 일, 삼 존으로 파켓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앵글이 굉장히 큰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어, 대구 북구청을 지금 쫓아가는 어떤 저 발판을 삼았어요.
예. 자, 하지만 그 흐름을 끊기를 원하는 팀의 맏형 최기봉 선수입니다. 최기봉 그 흐름을 완벽하게 끊어놓습니다. 자신의 분위기를 다시 만들고 있는 대구 북구청입니다.
확실하게 만들어가죠. 팀 내 이제, 어, 캡틴은 아니지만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팀의 맏형 최기봉 선수의 활약으로 다시 분위기를 가져가게 된 대구 북구청입니다. 자, 하지만 이 상황 속에서 세종시 볼링협회의 주장 이영우 선수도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영우 선수도 첫 시도에서 스트라이크가 나왔었던 만큼 어느 정도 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캡틴의 책임을 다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캡틴 이영우 아홉 개 핀 처리.
안타깝게도 일삼 포켓에 조금 헤드핀 쪽으로 많이 이제 들어가는 바람에 지금 사 번 핀이 남았습니다.
한 개의 핀이 남아있는 상황. 말씀드렸던 대로 사 번 핀이 남아있습니다. 스페어 처리를 완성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추격을 했었던, 팀 더블로 추격을 했었던 세종시 볼링협회의 흐름이 조금은 끊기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예, 조금 끊겼어요. 어, 좀 라인대로 좀 설정을 좀 스탠스 조절을 조금 들어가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캡틴인 이영우 선수요.
자, 박민수 선수도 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맛봤어요. 팀 더블을 완성할 수 있을지. 박민수 출발합니다. 박민수 파워를 한 차례 보여줍니다. 팀 더블을 완성하는 대구북구청입니다.
네, 기량면에서도 그렇고요. 어, 이 박민수 선수는 한국 체대를 졸업하고 대구북구청에 입단한 선수고요. 엘리트 선수입니다.
네. 팀 더블을 만들게 되면서 오늘 사 인조 경기에서 대구북구청의 두 번째 팀 더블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승리에 조금씩 더 가까워지고 있는 대구북구청이 되겠고요.
그렇죠. 도망가느냐 추격을 하느냐 그것도 하나의 볼 만한 광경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세종시 볼링협회 정동익 선수입니다. 정동익 칠 번 핀이 남네요.
조금 긴장이 되나요? 릴리스 타이밍이 조금 느리고 엄지가 조금 빨리 빠지고 하고 그러네요.
오늘 경기가 이제 삼 위를 결정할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은 챔피언 결정전 진출이 걸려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선수들이 상당히 좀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부담 백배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만약에 오늘 사 인조 경기에서 대구 북구청이 이 분위기 그대로 승리를 먼저 가져가게 된다면 삼 위 굳히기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칠 번 핀 처리하게 되면서 실수는 없었던 정동익 선수였습니다.
승점을 어떻게 따갖고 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중간 삼 위권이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 구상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A조는 뭐 삼 위 싸움이 워낙 치열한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삼 위 싸움을 하고 있는 모든 팀들이 이기고 봐야 되는 그런 <laughs> 상황이 됐습니다.
예. 긴장 연속이에요.
자, 이제는 신순철 선수와 김한규 선수의 대결만이 남아있습니다.
자, 과연 도망갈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신순철 선수도 프레임에서 감을 잡았어요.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마지막에 칠 번 핀 안 넘어가네요.
하. 네, 메신저 핀이 와서 도와주는 줄 알았는데 그거 얇게 그냥 가볍게 치는 바람에 그냥 서 있네요. 흔들흔들 하면서.
예, 아, 참 칠 번 핀 누가 좀 접착제로 붙여놓은 줄 알겠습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안 넘어가네요.
어디 꼭 어디 흔들봐야 같아요. <laughs>
신순철 선수도 뭐 아쉬운 표정을 한번 지어봤고요. 뭐 누구보다도 가장 아쉬운 선수는 신순철 선수 아니겠습니까?
본인 스스로죠. 네.
예. 칠 번 핀 한 개가 남아있는 상황. 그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신순철 선수입니다. 깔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예, 가장 왼손 투구가 잡기 힘든 세븐 핀을 가볍게 잡아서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김한규 선수의 차례인데요. 어, 김한규 선수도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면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 자, max까지 가면은 지금 다 스트라이크 아웃 처리했을 경우 지금 열두 핀 정도 차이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세종시가 얼만큼 나인 텐을 처리를 하느냐, 어, 또 대구 북구청은 얼마만큼, 어, 도망을 갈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한규 투구. 김한규! 아!
안타깝군요.
아홉 개 핀이 넘어갑니다.
리드오프 역할을 톡톡히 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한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밖에서 들어가서, 어, 조금 얇게 들어갔군요. 네, 이 번 핀이 남았습니다.
이 번 핀 한 개가 남아있습니다.
일단 승점 육 점을 원했었던 세종시 볼링협회였을 텐데 사 인조 경기에서는 좀 아쉽게 지금 대구북구청 쪽으로 좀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간 상황이 됐고요.
그러게요. 예, 동료 팀 선수들도 좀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 프레임까지 두 팀 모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현재 이제 max 스코어로 봤을 때는 스물세 핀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대구북구청으로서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 그래도 이 십 프레임에서 역전이 이번 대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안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어느 팀에서 지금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어, 가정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시선, 어, 시청하기 따라서 틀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구북구청이 이번 경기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십 프레임에서 신순철 선수의 첫 투구가 스트라이크로 연결되는 게 필요해요.
그렇습니다.
십 프레임 신순철의 첫 번째 투구입니다. 신순철, 어, 일단 메신저 핀이 날아가 봤는데 한 개 핀이 남아 있습니다.
오, <laughs> 예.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더욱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경기가 이제 이걸 스페어를 하느냐 미스 하느냐 이제 따라서 어, 세종에서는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만약에 가정이 된다 그러면 대구 북구청에서 지금 미스를 하면은 어, 치열한 점수 차이가 되지 않을까. 어, 치열하게. 네, 무난히 처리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십 프레임 세 번째 투구도 이어갈 수 있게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스페어를 처리한 대구 북구청, 어, 지금 세종볼링협회 선수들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더라도 어, 점수는 지금 대구 북구청한테 승점 삼 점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스페어 처리를 하게 되면서 대구북구청이 사 인조 경기 승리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투구 여덟 개의 핀이 처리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백십사 점으로 일단 대구북구청이 사 인조 경기에서는 세종시 볼링협회를 상대로 승점 삼 점을 챙깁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한규 선수는 이미 좀 승패가 정해진 상황에서 음, 자신의 레인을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상 세종시 볼링협회로서는 오늘 경기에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어, 이 대회 자체를 좀 마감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아쉬운 상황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지금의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가능성은 승점을 다 땄을 경우에는 가능성이 있었는데요. 예.
자, 김한규 선수가 좀 부담이 됐을까요?
초구가 좀 오른쪽으로 많이 밀리게 됐습니다.
포기를 했나요? 나름 이제 앵글을 좀 키우려고 노력을 해봤나요? 가터로 떨려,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처음 시도에서 아쉬움. 하지만 두 번째 투구에서는 열 개의 핀 모두를 한 번에 쓸어 담았습니다. 이제는 십 프레임 김한규 선수의 마지막 투구가 남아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이왕 성점을 내줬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투구. 마지막에 핀 액션이 나왔지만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가게 됐습니다. 자, 최종 스코어 이백십사 대 백팔십삼으로 세종시 볼링협회와 대구북구청의 경기는 대구북구청의 사 인조 경기 먼저 기선제압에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